안녕하십니까. 네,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엊그저께 제가 영상 하나 올렸죠. 우리 뽀양이 직접 찍은 거. 뽀양 그거 한번 찍어보니까 어때요?
바빠서 찍을 시간이 없던데?
신랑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안 해봤습니까?
그거 신경 쓸 시간이 없었습니다. 네, 욕봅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핸드폰이 고장이 나가지고 또 아침에 급히 또 AS 센터 가서 AS 받고, 지금 여기는 원래 오늘 해달라는 거를 제가 이런저런 일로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내일 하기로 했는데 좀 볼일을 좀 빨리 보는 바람에 제가 둘이서 이 밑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게 우리 고향에 계신 동양철거 대표님이 저한테 나눔을 해주신 겁니다. 의미가 있다 보니까 그렇기도 하겠지만 또 저를 믿고 이렇게 작업을 소개를 또 해주시고요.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요즘 제가 보니까 뭐 우리 회원님들 일 아니면 제가 일이 없네요. 뭐야. 아, 회원님들 덕분에 제가 요즘
아니, 지금 일이 겹쳐가지고 우리 일을 못하게 됐잖아.
아, 참 맞다. 마침 근데 또 예, 저도 제가 화요일 날 일이 잡혀가지고 그거를 우리 가오리 대표님한테 나눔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로 다시 나눔을 했지.
아, 이게 정말 좋습니다. 제가 또 화요일 날 일 약속을 잡아놨는데 또 갑자기 거래처에서 화요일을 꼭 해야 된다 해서 이것도 선약을 해놨는데 어쩔 수 없이 제가 또 그거는 가오리 대표님한테 나눔을 했습니다. 이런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고향에 계신 분이 저한테 믿고 또 맡겨주시고, 또 저는 또 가오리 대표님한테 또 김해 일을 맡기고, 네, 좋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밑작업을 뭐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여기 지금 점포가 두 개인데 두 개를 하나로 합칠 겁니다. 그래서 저기 한쪽에 벽 한쪽 구멍 내고, 그다음 위에 등 보이시죠? 등 철거해 놓고 조금 잔손 잡히는 일들을 해 놓겠습니다. 저기 지금 포스기하고 그거는 보양하고 둘이서 다 빼가지고 창고에 내놨습니다. 총 평수가 23평인가 그렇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내일까지 작업을 마무리해 가지고, 예, 모레 작업이 들어온다니까, 예, 마무리를 깨끗하게 짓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예, 임하는 자세
응? 경쟁은 없으면 내한테 물어보네.
예, 한번 해봅시다. 예.
네.
일단 오늘 제가 할 일은 여기 하나 떼놨는데 합판을 여기에 구멍을 이렇게 이제 내가지고 저쪽 옆상가하고 통할 수 있게 할 거고, 저희가 철거하다 늘 말씀드리죠. 제일 무서운 게 뭐냐? 바로 물입니다. 물. 그래서 여기 이런 스프링클러가 있는데 두 개밖에 안 보이네요. 네, 두 개, 하나, 저기 두 개. 창고 안에도 하나 있나? 아, 창고 안에도 하나 있네요. 세 개. 네, 세 개밖에 없네요. 그래서 이 스프링클러 이렇게 볼가가지고 위로 좀 올려놓고 그런 이런저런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내일 작업이 본격적인 작업이라 오늘은 그냥 밑작업 한다 생각하고 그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스프링클러가 있는 현장에서는 철거 준비를 철저히 해 놓으시고, 또 스프링클러가 있는 곳은 항상 이게 있습니다. 유수 검수 장치실이라고 이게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디 있는지 유수 검수 장치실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스프링클러를 잠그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밸브가 잠그는 밸브고, 이걸 잠궈야 밑에서 펌프가 작동을 멈춥니다. 그래서 이걸 항상 기억해 두시고 위치를 그렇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오픈되어 있죠. 여기 close 되도록 잠궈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일단 뭐 준비를 철저하게 하시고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수 검수 장치실이 있는 곳에는 또 뭐가 있냐면은 이게 고인물 있잖아요. 파이프 안에 고인물도 빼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거 빼는 게 다 있습니다. 그게 보통 어디 있냐면은 화장실에 있습니다. 거기 가서 고인물을 빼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쯤 이렇게 잘라가지고 좌측으로는 벽이 전체를 다 철거될 겁니다. 저 옆에 원래 부동산이었는데 여기 지금 카페 있던 자리하고 다 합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사실은 물이다 보니까 물단놀이는 정말 철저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꼭 조심하셔서 특히 스프링클러 같은 거는 더 위험하죠. 한번 터지면 걷잡을 수도 없고, 이제 지금은 대개 보면은 미리 잠궈놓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만은 그래도 그냥 뭐 안이하게 또 괜찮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셨다가 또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잠시 해가지고 여기 지금 구멍을 냈습니다. 여기 지금 기둥이 있고 기둥 다음 벽도 이제 오픈을 해야 되는데 우선 여기 상황을 한번 보고 오픈하려고 여기만 오픈했습니다. 저쪽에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배전반하고 에어컨이 달려 있어 가지고 내일 제가 작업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쪽, 안 그러면 이쪽 벽은 오픈해놔도 되겠다, 그죠? 이쪽 벽은 오픈해놔도 저쪽 벽은 살려놓고 그렇게 해놓고, 여기 위가 지금 마감을 어떻게 잡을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그거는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천장을 이쪽으로 다 이어서 나온다 그래서 천장을 저렇게 다 오픈 시켰습니다. 저쪽 편도 오픈 시켜야 되는데 반대쪽에 지금 분전함하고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있어서 이건 내일 제가 전신 작업하고, 우리 뽀양이 지금, 네, 시트지를 지금 벗기고 있는데 잘 됩니까, 뽀양?
손가락이 아프네.
에, 하지 말고 놔놔라. 예?
뭐 하시고 그러면 해야지.
놔놔. 오늘 우리 뽀양이 큰 일을 하나 했네요. 시트지를 여기 있는 거 다 혼자서 벗겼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뽀양. 수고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도 오늘 뭐 오후에 와가지고 지금 등 다 철거했고, 여기 지금 문 여기 뚫어놨고, 예, 저쪽에는 지금 반충 뚫어놨거든요. 예, 반충 뚫어놨고, 예, 내일 오면 요거 앞에 카운터 철거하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천정 철거하고, 예, 벽체 철거하고, 바닥 철거하고, 예, 그러면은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다. 스프링클러 두 개만 볼가놨지. 스프링클러 볼가는 게 제일 큰 일이지.
이제 이거 자기들 필요한 건 다 가져갔다 이 말이네.
아, 이제 그 안에 있는 거는 온수기만 빼고 다 버려.
온수기는 뭐 떼줘야 되나?
예, 일단 스프링클러는 천정할 때는 무조건 잠그든 안 잠그든 그걸 볼고 놔야 됩니다. 그래야 뭐 문제가 안 생기지. 볼구는 게 뭐 다른 게 아니고 주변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천정 내릴 때 스프링클러가 어디 걸리는 게 없는지, 예, 그런 걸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조금 크게 뚫어가지고
아이고, 이런 건 가져가자 누구를 주든지. 항상
여기 지금, 예, 스프링클러 어떻게 잡혀 있냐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대를 갖다가 여기 다루게에다 묶어가지고 여기 지금 거치를 해놨잖아요. 나중에 천정 내릴 때 이거 분리 안 하고 당겨 버리면은 스프링클러 같이 쳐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잠궈 놓고 하는 것은 기본이고, 혹시라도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거 빼가지고 이렇게 빠지잖아요. 빠지면 여기 위에 천정에 저 위에 천정 어디 매달아 놔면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저것도 주변을 파내고 좀 마찬가지로 여기 잡아놨죠. 잡아놓은 거 저거를 분리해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꼭. 네, 이렇게 두 개는 빼 올렸습니다. 올렸고 오늘은 이렇게 맞추면 될 것 같은데, 모양 그죠? 정도 하고 마치고 내일 오자마자 여기 정리해버리고 내가 천정을 뜯을까? 그죠?
내일 그냥 공구 안 실린 차에 일단 쓰레기를 이걸 폐기물을 세야 되겠다.
응.
옆에 합 세워갖고. 알았어.
지금 석고가 요거는 뭐,
석고가 저 위에도 석고 내 치킨 저도 다 저도
예, 오늘 오후에 가가지고 잠시 하고 지금 이제 4시 다 돼가네요. 잠시 하고 저희들은 집에 가겠습니다. 잠시 했다 해도 꽤 많이 했습니다. 뭐 내일 와서 한다면은 시간이 많이 잡힐 일이 있잖아요. 손이 많이 잡히는 일이 있거든요. 그런 일을 내가 오늘 좀 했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아마 쉽게 마쳐질 것 같긴 하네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내일 마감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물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